반갑습니다. 연애학교에서 연애를 가르치고 있는 준두입니다. 많은 분들이 헤어지고 나서 상대의 카톡 프로필 사진에 큰 의미를 부여하세요. 헤어진 연인이 카톡 프로필에 같이 여행 가서 내가 찍어준 사진을 올린다던가, 프로필 뮤직엔 후회하는 듯한 미련이 남은 듯한 내용의 노래를 설정해 놓는다던가, 문구에는 의미심장한 말을 적어놓는 등 이런 변화에 굉장히 민감해하고 어떤 의미가 있지 않을까 분석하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면 이런 건 큰 의미가 없습니다. 보통 연애를 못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상대의 프로필에 무슨 의미가 담겨 있을 거라 생각하고 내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려는 게 아닐까? 지금 연락해서 붙잡아야 하는 게 아닐까? 라는 일종의 재회 신호라고 생각하시고 이런 착각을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상대의 프로필을 분석해서 심리를 알아내고자 하는 게 아예 효과가 없다고는 할 수 없지만 이런 심리 분석과 재회 가능성 사이의 관계는 큰 연결성이 없습니다. 애초에 카톡 프사를 바꾸는 것만으로 인간의 감정을 파악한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인간의 심리는 시시각각 파도처럼 변하고 상황에 따라 하루에 수십 번씩 달라지는 건데 이걸 머리 싸매고 분석하면 분석할수록 더 꼬일 뿐 오히려 본인 멘탈에 부정적인 영향만 줄 거예요. 재회를 하기 위해선 우리가 왜 헤어졌는지에 대한 원인 분석이 먼저 이루어지고 어떻게 상황을 개선시킬지에 대한 고민을 해야 재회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지, 들쑥날쑥 변화무쌍한 인간의 심리를 파악한다고 해서 되는 문제가 절대 아닙니다. 심지어 정확히 파악할 수 있는 부분도 아니죠. 제 말을 듣지 않고 이런 프로필 변화가 상대가 보내는 어떤 신호라고 착각해서 상대에게 연락을 했을 때 어떤 일이 발생할 수 있을까요? 연애를 못 하시는 분들은 보통 상대에게 오랜만에 연락해서 바로 단판에 승부를 보려 해요. 그래서 상대가 오랜만에 연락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미련이 남은 듯한 모습, 다시 한번 해보자 라는 듯한 좀 변하지 않는 모습을 많이들 보여주시죠. 이러면 상대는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단순히 상대가 오랜만에 연락을 해서 궁금해서 전화를 받거나 연락을 받은 걸 수도 있는데 여전히 바뀌지 않고 상대는 본인만 바라보고 있는 듯한 그런 뉘앙스의 말을 많이 하고 좀 매달리는 듯한 모습을 보이게 되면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게 당연한 거죠. 그럼 상대는 아마 무슨 말이냐, 난 그런 거 아니다, 난 여전히 너와 만날 생각이 없다 라는 답을 듣게 될 가능성이 크죠. 이렇게 답하면 이제 본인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재회를 하기 위해 그 시간을 기다리고 기다렸는데 수포로 돌아간 거예요. 재회를 하기 위해선 먼저 헤어짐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해요. 그게 바로 서로 떨어져 있는 시간을 갖는 거죠. 짧으면 3개월, 길면 6개월까지요. 이렇게 떨어져 있는 시간을 갖는 동안 서로에 대한 감정도 좀 누그러지고 둘 다 서로에 대한 생각이 조금은 편해졌을 경우에 재회가 잘 되는 건데, 여러분들이 보통 하는 그런 급발진하는 행동은 여전히 상대에게 미련이 있다는 모습과 동시에 매달리고 있는 꼴만 보여주게 되는 거니까 본인의 가치가 낮아질 뿐만 아니라 재회하기 위해선 다시 또 그 시간을 가져야 한다는 게 큰 문제예요. 혼자만의 착각과 잘못된 판단으로 재회가 더 늦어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자, 오늘 이후로 절대 상대의 카톡 프로필에 어떤 의미를 두지 마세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헤어진 원인이 무엇이는지, 어떤 상황이었는지를 분석하고 이러한 문제를 앞으로 어떻게 개선시킬 건지에 대한 오로지 그 초점을 가지고 파악하세요. 그리고 매력적인 사람이 돼서 본인이 상대에게 의존하는 게 아니라 상대가 나에게 의존하게끔 만드세요. 본인의 가치는 본인의 행동 태도에서 결정되는 거라 찌질하고 매력 없던 과거의 행동 태도를 바꾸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앞으로는 매력적인 사람이 되기 위한 행동 태도를 어떻게 하면 갖출 수 있는지에 대한 영상을 계속해서 업로드할 테니까 꼭 제 채널 구독하시고 영상 놓치지 마세요. 오늘도 제 수업이 여러분들의 연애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